재래시장? 오케이. 재래시장 가자. 방금 닉네임 한국인 패는 계정 뭐지? 진짜 불순하구만. 무서워 무서워.
케어 패키지. 이 업그레이드라면 도움이 되겠어.
어? 잘못 찍었다. 뭐라고 해야 될까요? 그 롤 할 때도 보면은 이 점멸 안 들고 있으면 좀 그렇잖아? 이게 저의 유일한 생존기니까 저는 포탈이 없으면 불안함.
근처에 적이다. 주변에 적이 있는
와, 이거 개꿀인데? 이거 찍어야겠다 이제.
놈들이 널 조준하고 있어.
4개 패긴 했는데. 하나를. 으아!
잠깐만, 실드 충전. 발각됐다.
이게 무슨 일이니? 나이스. 내가 이긴 거야, 옥테인. 갖다 버려, 이거 씨.
공격받는 중이야. 장전 중. 실드를 부쉈다. 공허 집중.
아, 4등이네. 까비.
저쪽에 적이 있다. 적 실드를 부쉈다.
진짜로?
적이 가까이에 있다. 공간.
여러 명. 발소리 여러 개 들림.
적이 널 보고 있어.
어?
적이 쓰러졌어. 쏟고 있다. 공간 이동 중. 적 하나 더 쓰러뜨렸어. 옳은 선택을 했어. 최고로. 적 실드를 부쉈다. 잠깐만. 잠깐만. 이거 봐줄게. 방금 그
푸대 형님 잡았다. 맛있다, 맛있다. 와, 푸대 몇 명이야?
저쪽에 목표가 있다. 적이 널 본 것 같다.
혹시 모르니까 들고 있을까? 폭탄이나 좀 찾아야겠다. 이제 유튜브 볼까요? 여기 지키면 될 것 같은데? 나 근데 진짜 지금 그냥 1등이 필요함. <laughs> 저는 지금 1등 영상이 필요합니다. 좋댄다 이 녀석들어. <laughs> 아주 좋댄다. 아. <laughs> 어! 꺼져 꺼져! 그거 왜 내려가, 왜 내려가? 어?
장전 중. 적이 쓰러졌어.
오!
포탈이 준비됐다.
잡아줘 잡아줘! 어?
적이 쓰러졌어. 공격 중이다. 집중해. 발진 개시.
아!
빠져있어. 위험하니까.
아, 아쉽다. 와! 81, 81. Nice.
킬 리더가 바뀌었다. 쉴드를 부쉈어.
어, 이게?
포탈이 준비됐다. 적을 처리한다.
What? 어?
발진 개시.
뭐야, 이게? What? 아니!
내가 쓰러졌어.
아니, 아, 잘못 눌렀다. 어떡해.
쉴드를 부쉈다. 적 쉴드를 부쉈. 장전 중.
잡긴 했어.
적을 쓰러뜨렸다.
아!
이번엔 내가 쓰러졌.
그만! 대충 구라치자. <laughs> 내 팀이라고 구라쳐. 그러면 불이 나게 도망가지 않을까? <laughs> 지금 우리 마빈 지금 당황스러워. 어? 그렇게 많이 있었나? 이러면서.
어? 저 사람 엄청 잘하시는 분 아닌가? 시무룩? 아닌가? 아니 근데 프레데터신데? 와, 지렸다.
덫에 걸렸어.
적 실드를 부쉈다. 저 난동꾼을 제압했다.
레벨이 올랐어. 터널 생성. 포탈이 준비됐다.
고개를 넘어라.
어, 다행이다. 갈 뻔했다.
실드 충전 중.
장전 중.
적 접촉.
쫓아가세요! 아, 내가 너무 1인분 못하고 죽었어. 아. 오늘 방제가 왜 접착제죠?
살아남는 게
오늘 방제를 생각하다가 그냥 아무 단어나 생각을 했거든? 우리 집에 없는 물건이 뭐가 있을까 하다가 접착제가 없는 거야, 집에. 그래서 접착제로 했습니다. 어? 크랙인데?
장전 중.
나이스! 아이고, 잠시만요.
챔피언십 세븐일레븐 무료 입장권 증정.
무료 입장권 감사합니다. 빼자, 빼자. 아, 진짜 씨. 와, 나 이거 one clip 났네? 미친. One clip은 너무한 거 아니오. 뭐야, 어딨어? 그거 탄다고?
공격 중이야.
어. 어.
와, 다 수류탄 다 쓴 거 봐.
이쪽에서 적 소리가 난다. 터널을 따라 링까지 10초. 공격받고 있다. 장전 중. 아프지 않아. 안 끝났어, 친구. 다들 널 믿고 있다고. 사격 개시. 반복. 공격받고 있다. 장전 중. 공간 이동.
와! 나이스! 아, 이걸 또 막판을 1등하고 가네. 자, 빨리 세븐일레븐 무료 이용권 주세요. <laughs>
당신이 에이펙스.
어? 와, 님들! 오늘 4시간 방송해가지고 무려 21점이나 올렸어요. 와! 대박! 야, 21점? 나 저번에 어제 4시간 해가지고 15점 올렸는데 오늘 20, 와, 미쳤다, 그냥. 와, 삭제 어렵다. 개 같은 게임. 아, 갈래? 나 가서 밥 먹을래? 이거 컨텐츠가 안 끝나는데? 아. 오케이, 저 님들 가보겠습니다. 오늘 뭐 좋은 저녁 되시고 오늘 또 금요일 아니겠습니까?
I have a dream, that's all I need. I'll make it happen with some work and belief. Know what I want, so I'll take it on. I've made mistakes, but mistakes make you strong.